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늘입니다. 이번에는 건축이 아니라 공지 영상을 하려고 마인크래프트에 들어왔고요. 저쪽에 레일 있잖아요. 저거는 영상으로 촬영하고 편집도 다 했고 영상을 업로드 해야 되는데 오류가 나서 삭제되어서 저 레일 영상은 없고요. 이번 공지는 추석 때 영상을 촬영을 못할 것 같아서 미리 공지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영상을 찍고 바로 편집하고 그리고 바로 유튜브에 업로드하는 형식으로 하고 있는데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는데 목요일하고 금요일은 추석이어서 영상 촬영을 못하고요. 수요일에는 사촌들이 제 집으로 다 와요. 사촌들이 다 오고 그래서 북적일 것 같고 다음날 목요일, 금요일도 엄청 시끄러울 것 같아서 방문을 닫고 영상을 촬영하는데 저는 방문을 닫고 영상을 촬영해요. 근데 방문을 닫아도 너무 시끄러울 것 같아요. 그래서 영상 촬영을 못할 것 같고요. 토요일하고 일요일은 제가 어디 갈 수도 있어서 영상 촬영을 못할 것 같아서 5일 동안, 아니 지금 이 영상을 올리면 4일 동안 영상 촬영을 못해서 여러분들께 미리 공지를 해드리려고 마크에 들어와서 공지를 하고 저 레일도 보여주고 할 거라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그리고 지금 날짜로 보면 내일이 추석이에요. 여러분들 즐거운 추석 보내고요. 그럼 다음 주 목요일에 만나요. 좋아요, 구독 해주세요. 빠빠잉. 여러분 안녕.